이게 지금 지문을 봐야 되는데 유령이.
건드리지를 않네.
여기 있다, 뭐 던졌다.
뭐야? 방금 앨리스님 얼굴에다가 병 던졌어.
와, 얘 나 진짜 싫어하나 보다. 혹시 너 예쁜 거 싫어해? 너 왜 비웃어, 이 자식아.
<laughs> 아니, 앨리스님 아까부터 악령이 빙의돼요. <laughs> 정신 차려요.
Are you here?
계속 뭐라 뭐라 말은 하네.
나 이거 성대모사 할 수 있어, 박스님.
Can you talk? Can you talk?
해봐요.
Are you older than fuck you?
<laughs>
아, 너무 똑같다.
그거 fuck you 맞아요, 그거?
뭔가 그 어감이 비슷한데 그 멘트가 fuck you는 없을 것 같은데.
우리 지어내는 것 같은데? 톤 자체는 좀 비슷했거든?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앨리스의 게임랜드고 배틀그라운드 및 종합게임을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 데모놀로지스트 같이 하고 싶어가지고 연락드렸는데 참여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네.
고맙습니다.
와, 대머링!
아, 이런 거. 아, 에? 또 대머리예요? 내 캐릭터 뭐야? <laughs> 나 대머리야?
아, 괜찮아.
어리둥절하는
아, 오케이.
어울려, 어울려.
어? 응? 뭐라고요? 자, 저 유튜브에서 공포 게임 및 종합 게임을 하고 있는 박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프로게이머 출신, 지금 현재 공포게임 유튜브를 하고 있는 에이스 에이스입니다. 오늘
와!
와,
운전대를 잡겠습니다.
저는 유튜브에서 공포게임 유튜버인 척하는 FPS를 사랑하는 킹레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선장님 저희는 어떤 걸 하면 되나요?
아, 우린요.
네네.
일단은
혹시 어려움은 얼마나 보나요?
어려움이요? 한번 가볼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조용히 있을게요.
배로 받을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가만히 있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앨리스님 뭐 들었어요?
네.
자, I know. 손전등.
왜 무시하지? 오케이.
그 다음 온도계.
오케이, 좋다.
그 다음 UV.
오케이.
좋다, 좋다. 역시 해본 사람은 이게 필요한 것만 딱딱 들거든.
어.
오케이, I know. 파스모포비아 300시간.
나는 쓰레기 같은 것만 오, 뭐야, 왜 이렇게 무서워? 어?
오케이.
이상한 소리 나요.
효과.
아, 얘구나.
제가 먼저 들어가 볼게요. 씨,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laughs> 아니, 선생님! <laughs> 선생님, 죄송한데 너무, 너무 야발이 빨라요.
<laughs>
<laughs>
온도계로 온도 한번 싹 봐주시면 돼요.
예.
근데 벌써 낮아지지는 않을 거고 서서히 낮아지거든요.
기다려, 일단.
여러분들 이거 알아요?
오케이.
뭐야?
이거 아시나?
이거 알아요, 알아요,
뭐야?
가까이 가면 상호작용하거든요.
알아요.
이 쓰레기 같은 새끼.
이런 쓰레기 같은 새끼.
이거 설치해, 설치해. 너 딱대.
이런 쓰레기 같은 새끼.
잘 걸렸다.
아, 쓰레기 같은 새끼.
이 바나나 너무 새끼.
반난 놈의 새끼.
이거 누가 기억하는 거야?
잠깐만, 저 귀가 간지러워가지고, 저 귀가 간지러운데? 잠깐만요.
뭐야?
아, 진짜 아저씨!
아, 저
뭐야?
<laughs>
적당히 하라고요. 하기 전에 얘기 좀 해주고 해.
에이스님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저 못 봤어요. 열어 이 새끼야!
Dream, dream,
Damn. Damn.
Dream, yes, open the door please.
이게 R이야?
Hey, excuse me. 뭐 통했다, 통했다, 통했어.
들어가, 들어가.
왜 들어? 왜?
들어가.
아, 왜?
아, 못 가, 나. 나 못 가. 나 이미 벌써 두 번
아, 오빠 빨리 들어가.
아, 왜 에이스 들어가요?
놀랬어.
뭐해?
아, 제가 들어가요?
예.
네, 저 두 번 놀랬잖아요.
다 들어와 빨리.
아, 나 근데 저분 바로 뒤에 안 갈 거예요. 저분 뒤에 가면은 바로 뭐 하더라고.
오케이, 오케이.
그래 안 놀라지 않을까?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자, 우리 여기 있자.
예. 오케이.
헉!
뭐야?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싸늘하다.
박스야,
가슴 꽂힌다.
우리의 만남.
여기 이 BGM 대고 더빙 좀.
또 뭐 하시려고요?
여러분 다 따라오시네요? 아, 잠깐.
아, 버리고 가지 마.
뭐야, 나도.
지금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방금 뭐야? 개코 소리 났어.
물건 던졌어요. 방금 요거 내 앞에 있는 거. 요거 물건 던졌어요.
우와!
유령방이 여길 확률이
뭐야?
맞네요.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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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뒤졌다.
이러면 여기서 상호작용 엄청 한다.
딱대. 딱대, 딱대.
그러니까.
아니, 온도가 너무 높아.
이거, 야.
20도라니까.
그러면 여기 한번 보실래요, 여기?
응?
여기가 16도,
거기가
뭐야?
16도,
15도.
15도. 여기가 제일 낮다고 하는 거죠.
여기다 내릴게요.
Can you talk? Can you talk? Can you talk? Can you
뭐야,
뭐야?
talk?
하유 이랬는데?
방금 Are you here이랬는데?
Can you talk? Can you talk? 그 아저씨.
그 아저씨.
Can you talk? Can you talk?
아.
아,
<laughs>
와,
아저씨요?
Can you talk?
진짜 못됐다, 저 아저씨 진짜.
Can you talk? 오빠. 이거 천장에 갖다 대니까.
몇 단계? 여기. 여기 또 대봐. 여기 대봐.
야, 그릇 던진다.
여기. 5단계? 5단계, 오케이, 5단계 체크하시고. 이제 활동한다.
아, 진짜 무섭다.
뭘까요?
그림 그렸다. 여러분들 이거 볼래? 이거 볼래요?
어디?
이거 봐봐요.
오!
왜 두 번 들리지?
이거 타면 어떻게 돼요?
소리가?
상호작용 잘해줘요.
그러면은 쓰레기 같은 거니까 버릴게요.
아니, 아니요.
방금, 뭐야?
오!
뭐야? 방금 뭐 있었는데?
오!
저만 본 거임? 여기 방금 이상한 얘가 입냄새 공격했어요.
오!
네네네.
아, 씨발, 또 나왔어, 아저씨!
뭐야?
아저씨가 자꾸 머리카락 공격한다!
뭐야 얘? 뭐야?
네네, 그 부적 좀 태워주세요.
에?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니, 부적 좀 태워주세요.
손에 부적 들고 있어서 상호작용하네.
태워주세요. 아니, 그 태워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예요?
네, 태워주세요.
이게 지금 지문을 봐야 되는데 유령이 없어서.
뭘 건드리지를 않네.
여기다 뭐 던졌다.
뭐야? 방금 앨리스님 얼굴에다가 병 던졌어.
와, 얘 나 진짜 싫어하나 보다. 혹시 너 예쁜 거 싫어해?
<laughs>
너 왜 비웃어, 이 자식아.
아니, 앨리스님 아까부터 악령이 빙의돼요. <laughs> 정신 차려요.
Here? Are you here? Can you talk?
계속 뭐라 뭐라 말은 하네.
나 이거 성대모사 할 수 있어, 박스님.
Can you talk? Can you talk?
해봐요.
Are you older than fuck you?
<laughs>
와, 너무 똑같다.
그거 fuck you 맞아요, 그거?
뭔가 그 어감이 비슷한데 그 멘트가 fuck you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게 지어내는 것 같은데? 톤 자체는 좀 비슷했거든?
그러니까 fuck you 이렇게 했다고요?
와, 근데 이제 진짜 헌팅을 할 시간이 또 왔네.
Fuck you라고 했다니까.
근데 약간 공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저런 건 별로 안 무섭네.
앨리스님 부르르.
어이, 이 사람 선체로 죽었어.
우리 빨리 해야 되는 게 이거 밖에 있어도 정신력 갈려요.
이거 정신력 달아.
아, 무슨 효과인데, 무슨 효과인데?
빨리 가.
이거 십자가는 뭔데?
아, 이것도 그냥 헌팅 끝나는 거야. 십자가 타면서.
아, 알았어, 내가 갈게 그럼. 야,
잘 가고.
아니,
잘 가고?
아, <laughs> 빨리 하라고.
나는 기억하겠어. 이 악랄한 사람들. 와! 뭐야? 아, 문 열어. 아, 깜짝이야.
<laughs>
<laughs>
하지 마요. 아, 귀신이 어차피 문 닫잖아. 이거, 뭐야? 문 닫지 마요. 아, 하지 마, 하지 마.
안 되겠다.
야, 진짜다.
진짜다.
해봐. 나 소금 위야. 두루 와. 두루 와, 이 새끼야, 두루 와.
오!
어?
소금이 막았다.
소금이 막았다고? 그럼 나랑 앨리스님 둘 중 하나네?
다음 너야. 다음 너야. 들어가. 어차피 십자가 막아줄 거야.
갈게.
사요나라. 근데 십자가도 있고 소금도 있으면 두 번 막아줘요?
소금이 먼저 막아주는데 소금이 못 막으면 십자가 막아요.
알았어요. 뭐 잠깐만, 소금이 막아주면이라는 거 보면 나 죽을 수도 있었던 거네?
아니
<laughs>
선생님, 선생님!
지금부터는 아니 지금부터.
<laughs> 들어가서
맞아. 유령을 알아봐야 되니까.
헐.
어때?
어때요?
헐.
빨리 봐.
헐. 헐. 헐.
소금 사라졌다. 어?
십자가 떴다.
십자가도 타고 소금도 사라졌는데요?
죽였어. 그러면 이거 앨리스만 안 죽여.
들어가봐요.
앨리스님 들어가 봐요.
들어가봐요. 들어가봐요.
앨리스님, let's go.
나 못 가겠어. 나 손.
아, 진짜 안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이 문 앞에 서 있으면 돼.
그 레오님이 손잡고 안쪽까지 들어가 주죠. 아, 왜? 빨리 손잡고 안쪽까지 들어가 줘.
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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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거 빨리 안 들고 가면 역십자가 됨.
나?
빨리 가세요.
나 너무 무서운데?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빨리 해야 미션 해야 될 게 너무 많아.
아, 빨리, 빨리. 이거, 저희 미션금 걸려있어요.
다시.
야, 이거, 야, 장난질.
다들 나를 너무 개새끼로 보는데 당신들 나 문 8번 닫았잖아.
미안해.
8번 닫았잖아!
저 진짜 안 닫았어요. 한 편이 들어가요.
온다.
근데 저희 보면 오히려 더 무서움.
괜찮아, 괜찮아.
저희 보면 더 무서움. 전면 봐요. 전면 봐.
바닥 보고 있어, 바닥 보고.
저기 온다.
그 그림 봐요, 그림.
온다.
바닥 보고 있어,
온다.
근데 나
바닥.
아니.
한마디만 할게. 나 근데 얘가 다가오는지 안 다가오는지 모르겠는데 내 거 방송화면으로 봐주면 안 돼?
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전면으로 봐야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앨리스님 정면을 봐야죠.
아, 못 보겠다. <laughs> 저면 어떻게 보냐고.
아니, 앨리스님 들어봐. 자, 들어봐요. 앨리스님이 캐릭터를 앞에다 두고 전면을 보고 눈을 감으면 저희가 님 화면 보면서 브리핑을 해줄게요. 오케이?
그럼 나 눈 안 떠.
그러니까 실제로는 앨리스님 눈 감고 화면만 앞에만 딱 봐주고 이렇게.
들어가요 일단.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요.
끝나면 끝났다고 말해줘야 돼.
빨리 빨리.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빨리.
약속. 새끼 손가락 걸고 약속. 오케이.
뭔다.
아니, 왜
왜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무 말도 안 했어.
혹시 실제 현실 세계에서 공격당하고 있나요?
시작하면 얘기해줄게. 시작하면 얘기해줄게.
근데
괜찮아, 괜찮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괜찮아, 괜찮아. 보고 있어. 안
안
안 잡네.
잡는다, 안 잡는다.
잡네. 안 잡네.
십자가 안 탄다.
지금.
아, 개재밌네.
안 잡다. 안 잡네.
아, 재밌겠다. 나도 저렇게 놀고 싶어.
오케이, 저 이제 반납하세요.
앨리스님, 님 타겟 아니에요. 십자가 그 흠집도 안 났어요. 네, 십자가
나 못 죽였어.
본인은 이제 그냥 십자가 없어도 돌아다녀도 유령이 당신 공격 안 해.
다 됐어요. 예. 그거 님 지금 마인크래프트 무적 모드임. 그냥 갔다 오세요.
맞아.
나 뭐가.
아니, 할 수 있어.
나 뭐가. 아, 숨이 안 쉬. 저만 공격을 안 해요, 얘가?
네.
네.
왜요?
타겟이에요.
원령 읽어보면 써 있어요.
질투심에 강한 유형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들은 한 사람을 선택하여 그에게 반하고 다른 사람을 공격한다. 그들이 선택한 사람과 다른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은 훨씬 더 공격적이다.
그럼 어떡해?
근데 저는
그러니까 혼자 가셔야지.
예?
<laughs> 이거 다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죽은 쥐를 가마솥에 3개, 3마리
<laughs> 이제 어떡해요? 네.
넣는 거랑 오각별은 별 위에 서 있는 거랑 exorcism이 손가락 5개를 태워야 돼요. 저희 손가락이요? 아니 이런 손가락 5개 찾아서 태워야 되는데.
못 들어가. 너 뺑뺑이 돌 자신 있으면 들어가.
들어오셔도 돼요. 들어오셔도 돼요.
왜?
들어가서 죽을 자신 있으면 들어가.
안.
뺑뺑이 돌고.
아, 진짜, 아, 저 방금 봤어요?
죽은 쥐
저 진짜 보여줄 수
새끼 발가락.
찾았어.
있었어.
와, 방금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아.
아, 굉장히 아쉬웠다잉.
아, 새끼 발가락 찍혔네.
죽은 쥐 2마리 찾았어. 죽은 쥐 2마리 어떡해요?
이게
가마솥에 넣어야 돼.
가마솥을 찾아서 가마솥 태워야 돼.
사랑받는 자와 사랑받지 못한 자의 차이.
<laughs>
가마솥이 어디 있으려나?
여기 있다.
온도 차이가 너무 나는데?
가마솥 잘 일단은 내 주변에 이제 아무것도 없어서 내가 뭘 해줄 수 있.
요 오각별도 찾았다.
오갑을 위에 서 있으면 돼요.
그 위에 가만히 서 있으면 돼.
그럼
깨진 거예요?
네.
죽은 쥐 내가 한 마리 더 찾아볼게. 쥐 3마리 다 찾았다.
야?
그치? 3마리 다 태웠어.
됐네. 다 했다.
넣기만 하면 돼, 그냥.
다 했어, 다 했어. 이제 다 했어요. 미션 다 했고 이제 손가락 5개 찾으면 돼. 손가락 여기 4개.
하나, 둘, 셋.
하나 더. 이거 다 넣어주세요. 지하에. 지하에서 태우면 돼요.
지하요? 가마솥 말고요?
네, 지하.
왔어.
손가락 3개 들었어요? 손가락 3개 들었어요? 손가락 3개 들었어요?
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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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지하가
아,
여기서 오른쪽으로 턴.
저 잘 가고 있나요?
네, 여기 보여요? 아, 잠깐만.
뭐야?
아, 여기 보여요? 보여요?
네.
오, 그렇지. 그리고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아저씨가 어디 계신데요?
G 눌러봐요. 제가 태워줄게요.
씨.
하나 더. 오케이.
아저씨. 우와.
이러면 끝.
가요?
네. 보여요?
네. 아저씨 빨리 와요. 죽는다.
아니, 유령 없어요, 이제.
아.
네, 끝났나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네.
와.
왜 유령 없죠?
와, 진짜 무사히 했네.
아, 방금 우리가 죽인 거군요.
뭐야? 아, 그럼 퇴마한 거예요?
아, 퇴마한 거예요.
네, 지금
우와.
뭐야?
손가락으로
우와.
뭐야, 나.
exorcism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오예.
가자. 뭐야? 나는? 님들?
안녕, 오늘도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내일도 또 만나요. 올해도 글피도 다시 찾아온다면 정말 기쁠 거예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준다면 행복해요. 정말로 행복해요. 안녕.